이 시간에는 교차 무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교차 무늬는 바늘에서 겉뜨기 두 개가 위치를 바꾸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양쪽으로는 안뜨기를 떴기 때문에 무늬를 이렇게 보시면 무늬 자체가 입체감이 있어요. 남자나 여자가 다 착용하시기에 무난한 무늬예요. 지금 더 좋은 건 뒷면으로 착용을 해도 괜찮아요. 뒷면으로 착용을 하게 되면 안뜨기 두 개에 겉뜨기가 올라온 형식이라 겉뜨기만 이렇게 또 입체감이 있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목도리로 길게 뜨셔서 앞뒤로 착용을 하셔도 되고, 저처럼 지금 원형으로 뜨는 경우에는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요. 가로로 바뀌기 때문에 떠서 보시면 길이가 이렇게 바뀌거든요. 위아래가. 그리고 뒤집어서 착용을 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길이로가 아니고 가로로 바뀌기 때문에 주는 느낌이 또 틀려져요. 그래서 이 목도리는 만드는 방식에 따라서 좀 다른 느낌을 주는 그런 패턴의 무늬거든요. 그래서 무늬를 잠깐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옆면 연결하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이 패턴은 삼 회 배수에 플러스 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열한 개의 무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서른세 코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서 삼십사 코를 만들었고요. 바늘 사이즈는 육 밀리미터를 썼어요. 이 실 하나만 사용할 때는 바늘 사이즈를 사 밀리미터를 쓰셔야 돼요. 사 밀리미터를 쓰셔야 되는데 저는 약간 두툼하게 짜고 싶어서 실 두 개를 같이 썼거든요. 그래서 두 개의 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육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을 했고요. 지금 뜨는 방법에 패턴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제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패턴을 뜰 거예요. 그러면 한 사십 정도, 네 배 정도 되는 위치부터 코를 잡으면 돼요. 그래서 매듭코로 먼저 시작을 하시고, 코 잡을게요. 지금 열세 코를 잡았어요. 열세 코를 잡고 나면 맨 마지막에서 실을 한번 풀어지지 않게 묶어주시고 바늘을 돌리세요. 바늘을 돌리신 다음에 제일 처음에 겉뜨기 하나에 안뜨기 두 개, 이가 무늬 하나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게 계속 반복을 하는 건데 처음에 있는 겉뜨기는 그냥 바늘을 집어넣고 옆으로 그냥 옮겨 놓으세요. 이렇게 옆, 옆으로 그냥 옮겨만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안쪽에 가서 안뜨기 두 개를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실 바깥으로 가서 겉뜨기 하나, 다시 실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안뜨기 두 개, 실 바깥으로 보내주고 겉뜨기 한 개, 안으로 들어와서 안뜨기 두 개. 이때 실을 너무 타이트하게 잡지 마시고 조금 바늘이 움직이기 편하게 잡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안뜨기 두 개. 이렇게 하고 나면 한 코가 남아요. 이때 안뜨기. 안뜨기를 꼭 끝내셔야 돼요. 안뜨기를 끝내놓고 그 다음에 다시 바늘 돌려서 처음에 있는 겉뜨기 부분을 바늘 집어넣고 아까하고 똑같이 옆으로 그냥 뜨지 않고 옮겨 놓으세요. 그 다음에 보시면 겉뜨기가 두 개가 되어 있죠. 지금 겉뜨기 두 개가 되어 있으면 뒤에 있는 겉뜨기를 먼저 뜨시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겉뜨기를 뜨세요. 그리고 한꺼번에 바늘을 옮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실 안쪽으로 해서 얘가 안뜨기니까 안뜨기 하나를 해 놓으시면 돼요. 처음 무늬 하나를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실 바깥으로 보내주고 두 개의 겉뜨기가 있으니까 뒤에 있는 것부터 겉뜨기 하나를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앞에 있는 애 겉뜨기 하고 빼낸 다음에 다시 실 안으로 해서 안뜨기, 다시 실 바깥으로 가서 두 개가 있는 상태에서 뒤에 있는 애 겉뜨기 해서 바늘을 빼내시고 다시 앞에다가 꽂으시는 거예요. 앞에다 꽂아서 다시 똑같이 겉뜨기 해서 실 바늘하고 실을 같이 빼내시고 이렇게 옆으로. 그 다음에 안뜨기로 되어 있으니까 안뜨기 하나, 다시 겉뜨기 두 개에서 모양 만들어야 되잖아요. 겉뜨기 앞에 있는 애 겉뜨기, 그래서 동시에 빼내고 얘 맨 뒤에 있는 애 안뜨기로 끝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바늘 돌리셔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뜨기 두 개에 겉뜨기 하나, 안뜨기 두 개에 겉뜨기 하나. 이 모양은 이제 뒷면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제일 처음에 있는 코는 겉뜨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얘는 아까하고 똑같이 바늘 빼 껴서 바늘 낀 다음에 옆으로 그냥 이렇게 옮겨 놓으세요. 옮겨주고 실 안쪽으로 돌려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한 개, 다시 실 안으로 해서 안뜨기 두 개, 실 바깥으로 가고 바늘도 바깥으로 겉뜨기 한 개, 실 안쪽에 들어오면서 바늘 안쪽으로 안뜨기 두 개, 다시 겉뜨기 한 개, 그 다음에 안뜨기 두 개 하고 나면 맨 마지막에 남은 거, 맨 마지막 거는 무조건 안뜨기. 왜 앞에 부분을 뜨지 말고 계속 그냥 올리시라고 하느냐면, 목도리를 길게 짜서 사용을 하실 때도 그렇고 위로 짜서 가로로 사용하셨을 때도 그렇고 이 부분이 위아래가 보이거든요. 보이는데 제가 지금 한 것처럼 하셔야 요 면이 겉뜨기가 이렇게 예쁘게 쭉 올라가요. 만약에 겉뜨기를 앞에 부분에서 계속 짜면서 올라가면 여기에 이렇게 고리가 생겨서 모양이 안 예뻐요. 그 양쪽 면이 다 예쁘게 나오려면 첫 코를 뜨지 않고 그렇게 가시는 게 제일 예쁘게 나오거든요. 반복해서 올라가는 무늬이기 때문에 처음만 짜실 때 조금 신경을 써서 몇 번 짜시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쉽게 짜실 수 있어요. 이렇게 원하시는 길이만큼 쭉 뜨세요. 뜨시고 맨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는 무늬를 만들었던 쪽에서 마무리를 하지 마시고 겉뜨기하고 안뜨기만 이루어진 이쪽 면에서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거든요. 첫 코를 뜨세요. 마무리에서는 첫 코에 겉뜨기를 뜨시고 옆에를 보면 안뜨기 두 개로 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안뜨기 뜨고 나면 바늘에 코가 두 개 걸려 있거든요. 이렇게 걸려 있으면 먼저 뜬 코를 이렇게 뒤집어서 엎어주세요. 이게 이제 코막음을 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안뜨기로 되어 있으니까 안뜨기를 뜨세요. 안뜨기를 뜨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코를 이렇게 코막음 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요번엔 보니까 겉뜨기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실 뒤로 보내주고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먼저 코를 엎어서 코막음을 시켜주시면 이렇게 지금 코가 막히면서 가는 거예요. 옆으로. 제가 한 걸 보여드리면 지금 코를 막으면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코막음이 이루어져서 이쪽 면이 이렇게 코가 만들어지거든요. 옆에 우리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코를 막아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길게 목도리를 짜실 때에는 원하시는 길이만큼 짜셔서 착용하시면 되고, 저처럼 목에 둘러서 원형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보통 육십오에서 칠십이 정도에서 원형을 만드시면 돼요. 가로 길이를.
저는 육십칠 센티미터로 지금 짠 다음에 마무리를 하고 난 실을 조금 여유 있게 잘라 주신 다음에 이쪽 코에서 지금 이쪽에 첫 코로 넘어가서 옆면을 예쁘게 지금 같이 만들어주고 한 번만 다시 이제 단단하게 오고, 그래서 옆에를 지금 이었어요. 잇고 나면 여기 보이시죠? 이쪽 코하고 그 다음에 이쪽 코하고 이게 한 코씩 계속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얘하고 다시 옆에 코. 이렇게 쭉 하면서 한 코씩 옆에 하고 이으면서 마무리해서 끝에까지 갈게요.